아, 육각형님 자꾸 막 육각파 이러면서 자기가 뭐 지 수장인 것 마냥 뭐 연합한다고 다른 수장들 만나고 다니는 것 같습니다, 형님.
니네 아지트 조심해라.
야, 너네는 마라.
좋다. 조만간 큰 습격이 있을 거야.
근데 지금 락핏이 없어서 할 게 없잖아.
맞아.
그래서 나는 그냥 야가다 서로 하나씩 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나도 그렇게 생각해. 어쨌든 각자 돈 벌 수 있는 짱구를 굴려가지고 돈을 각자 벌어야 된다고 생각하거든. 야, 두식이 할 일 있냐?
없습니다. 저 낚시하러 가려고 그랬습니다.
낚시? 따거는 광질하는 거고.
저는 이제 광질해야죠, 형님.
레벨 리셋권 갑니다. 네, 여보세요?
갑니다.
네, 안녕하세요.
스킬 포인트 쿠폰 삽니다.
그 닉네임이 어떻게 되시죠?
박물관입니다.
박물관님.
네, 혁규님.
혹시 그 동필이 쪽이랑 연결돼 있으신 분 아닌가요?
동필 뭐, 예, 연관 있긴 하죠.
뭐 그쪽이랑 같이 일하시는 거예요?
같이 뭐 소소한 동아리.
아, 소소한 동아리죠? 뭐 이렇게 같은 뭐 크루고 뭐 이렇게 갱 다니고 뭐 그런 건 아니잖아요.
예. 아이, 갱 다니래 뭐. 저 산에서 급하고 먹고 사는 사람이에요.
아, 그래요?
예.
알겠습니다. 그럼 스킬 포인트 쿠폰 얼마 정도 생각하세요?
정가 1,500원 생각하는데 혹시.
일단은 만날까요? 어디 계시죠?
저 시청에 있습니다.
아, 시청이요? 시청으로 갈게요.
브리핑 바랍니다.
네.
네. 아, 기름이 없네? 어떡하지? 기름 없는데? 네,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유, 얼마에 파십니까?
어떤 거 필요하시죠? 스킬 북?
네.
아, 지금 1,500에 사신다는 분 계셔가지고.
저도 1,500 정도 생각하고 있긴 했는데.
아, 그러면 시청 쪽으로 좀 오실 수 있을까요?
아, 그럼요.
네네, 시청에서 뵙겠습니다.
네.
지현씨, 여기 그 기름이 지금 맹고 나가지고 혹시 와주실 수 있나, 오바?
그럼요.
스킬 포인트 쿠폰이 많이 없나봐. 이때 물어봐야겠다, 지연이한테.
이몸 등장.
나이스. 지연아.
네,
내가 지금 가지고 있는 것들이 많아가지고 이거 팔라고 하는데.
네.
스킬 포인트 쿠폰 얼마에 팔까? 지금 두 명한테 전화하는데 둘 다 1,500원 얘기하더라고.
2,000원으로 하죠, 그러면? 뭐야? 안 차는데 뭐지? 버그인가? 어, 뭐야?
안 차?
일단 제 거 타고 가실래요?
시청까지만 좀 데려다 주라, 그러면.
아, 네.
예, 안녕하세요.
예, 혁규씨, 저 스킬 북 살려고 하는데 어디 계세요?
아, 지금 시청 쪽에 있습니다. 시청 쪽으로 가려고요.
아, 예, 시청 갈게요.
예.
예.
Thank you.
예.
자, 스킬 포인트 쿠폰 사시는 분 투박 형님, 예, 투박 형님 여기로 오시고요. 잠깐 여기 또 사실 분이 많아가지고.
혁규 잠시만요.
예.
예, 당신을 정동필 살해 혐의로 긴급 체포하겠습니다. 묵비권을 행사할 수 있고요.
혁규 씨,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여기, 아 그러니까 잠깐 5분만요. 선생님 5분만요. 5분만요.
저희
거래하러 왔어요. 5분만요. 5분만요.
거래하고 잡아가 주세요, 투박님.
자, 일단은 두 분 다 1,500 얘기하셨는데 1,500은 너무 싼 것 같아요. 2,000.
1,500이요?
네, 2,000에 팔겠습니다. 지금 이게 많이 희귀한가 봐.
그거 2,000원에 하나 살게요, 혁규 씨.
그 가시면서 그 와소 배소 씨인가 그분한테도 좀 그 경찰서로 출석 좀.
네네. 아, 그분은 지금 전화가 안 되더라고요. 빨리 끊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리고 더 따고?
죄송합니다. 이게 제가 좀 성질이 급해가지고 미안합니다. 예.
아니 혁규 씨 건실하게 사시는 줄 알았더니 왜 그러셨어요, 근데?
어차피 제가 안 죽였다 해도 데려가야 되잖아요.
아니 뭐 근데 일단 bodycam은 받았습니다. 더 따거 씨까지 갖고 세 분이서 집단 폭행해갖고 살인하신 거.
Bodycam 한번 보시죠. 저는 뭐 털끝 하나 안 건드렸는데.
아, 그럼 옆에서 그냥 구경만 하신 거예요?
예.
아니 일단 정동필 씨한테 그렇게 전해 들었는데 지금 bodycam을 볼까요 그러면?
네, 뭐 보시죠. 저는 뭐 아무것도 안 했습니다.
네, <laughs> 동필 씨. 일단 그 혁규 씨 말씀으로는 본인은 털끝 하나 안 건드렸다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맞을까요?
거짓거리 확인. 낚시터로 다시 이동합니다. 노화를 그만하겠습니다.
연합, 예. 사주.
아유, 일른버려.
중국 더 닦어. 와소베소 씨는 뭐예요 그러면? 아, 총을 쏘셨고 김혁규 씨는 사주를 하셨고.
사주 같은 소리 하고 있네.
<laughs> 혁규 씨.
예예.
혁규 씨는 왜 사주하신 거예요?
사주 안 했습니다, 저. 그러니까 본인 추측이에요. 저랑 그 따거랑 뭐 소베스가 친하다고 해서 그냥 본인 추측으로 얘기한 것 같습니다, 제 생각엔. 난 한마디도 안 했어. 난 한마디도 안 했어.
뭐라고? 하지마, 하지마.
잡아?
아야, 하지마.
네네네, 저 봤습니다, 방금.
예, 동필이 잡아 저 새끼라고 혁규 씨 목소리가 들리는데.
아, 그러니까 저는 클럽이라서 너무 신난 마음에 테이블 잡아! 동필아 테이블 잡아! 이렇게 얘기한 건데 그 클럽에서 물이 너무 안 좋길래 테이블 잡아! 했는데 이게 좀 이렇게 소리가 너무 커져가지고 잘못 들린 것 같아요.
아니면 혁규 씨, 정동필 씨하고 아마 아니면 같이 삼자 대면을 하실래요?
내리세요.
예.
아, 우리 혁규 또 보네 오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또 오늘 출석하는구만.
저는 잘못한 게 없는데.
예, 동필 씨, 예, bodycam을 확인을 했는데요.
네.
근데 혁규 씨가 저 새끼 잡아라고는 하셨는데 이게 이제 술래잡기의 잡기인지 아니면 정말 족쳐라의 족쳐인지 약간 이게 좀 헷갈려가지고 논란의 여지가 있기 때문에 예, 또 전화 주세요.
오케이, 출발.
예.
혁규 씨.
잠깐만 기다려라 오바. 네.
예, 들어가세요.
어딜요?
예, 이제 들어가세요. 예, 예.
집으로요?
예, 편하게 그냥. 예.
아니 저 무고죄로 고소하겠습니다. 그럼 저 새끼. 개새끼.
아니 근데
지금 일해야 되는 시간에 정동필 때문에 이렇게 끌려왔는데 무고죄로 고소하겠습니다.
자, 혁규 씨.
예.
자, 지금 네 경찰 신고를 넣어주세요. 네, 받았고 자, 네, 혁규 씨 무슨 일이시죠?
네. 아니 정동필이란 인간이 열심히 일해야 될 시간에 저를 이상한 죄로 고소해서 되게 정신적으로 지금 힘듭니다.
네. 처리되면 다시 연락드리겠습니다. 그 왓소베소 씨하고
예, 왓소베소.
더 닦어 이 두 분은
왔어 뱃어 더 닦어 어디냐고 봐. 그러니까 정동필이가 초등학생처럼 신고해서 너네 bodycam 제출했다고 봐.
마련 꿈을 이뤄보려고 합니다. 열심히 일해가지고.
아니 그거 하려면 우리 박봉 가지고는 이거 도시 닥칠 때쯤 겨우 얻어.
가자.
아이씨 바로 거절해 그냥.
<laughs> 계속 전화 와?
어 괜찮아. 야 빨리 와 빨리. 야 조용히 해라 이거 탈 때. 야 바스야 빨리 와.
계속 누구한테 전화 온다 오바.
야 슬슬 가야 된다 오바. 나가자 나가자.
야 경찰 전화 20번 끊었거든?
<laughs> 나도 전화 존나 와. 육각이한테 전화 존나 와.
괜찮아 괜찮아. 아이 새끼들 전화할 시간은 존나 했네. 뭐 콜센터야? 갱이요.
<laughs>
어? 내가 씨바 전화 온다고 다 받아야 돼 이거? 야 경찰이 어? 전화로만 범인 잡으면 안 되지. 발벗고 뛰란 말이야 이거. 쏘리. 난 못 가 일단 오늘. 야 차 반대로 들어와 반대로.
310-5273-9799 누구인지 알아봐줄 사람 오바.
야 너 무전 그만해 이 씨년아.
알겠다 오바.
오바는 반말이고 이 새끼야.
확인했다 오바.
전달사항 있습니다. 보존 가능할까요?
말씀하십시오.
김육각이 뱃소 오라버니와 혁규 오라버니와 대화하고 싶답니다. 아지트에서 기다린다 합니다.
아 육각이 전화 왔다. 어이 김육각이.
혁규 대장.
무슨 일인가? 뭐 우리 건캔도 나가고 재밌게 잘 살고 있는 거 아니었어?
나도 솔직히 서운한 점도 많고 혁규 대장도 솔직히 말하면 대화로 좀 풀자고.
아 대화를 좀 하자 남자답게.
아지트에 있어. 우리 모든 것이 다 담아있는 아지트에 있으니까 대화 좀 하자고.
알겠어. 지금 갈게 육각 대기.
야, 육각이가 우리 오라는데 지금 살짝 꼬름하거든. 일단 뱃소랑 출발한다.
제가 봤을 때는 좀 안전해 보였는데 일단 저 아지트 근처입니다.
그 새끼 제가 많이 아는데 그 새끼 그 좀 이상해요.
일단 각자 위치에서 열심히 하고 있다가 가까운 사람만 올 수 있도록.
허드시에 부동산이 천천히 진입하겠습니다. 총 들어.
현재 아지트 진입 김육각 비무장 상태로 있습니다. 들어오셔도 될 것 같습니다. 혼자입니다.
가자, 사리야 가자, 들어가자. 총 들어.
네, 총 들어. 안녕하세요, 비감입니다.
뭐야 이 새끼야! 이 새끼들, 이 새끼들 죽여! 죽여, 죽여, 죽여! 이 새끼들이가!
아니 미친.
야, 김혁규, 너 내가 복수한다 했지?
야, 아지트로 오지 마라 오바. 아지트에 지금 10명 있다, 10명 있다 오바.
그 새끼 어디 갔어?
우리 육각이 왜 괴롭혔어?
육각이 얼마나 불쌍한 새끼인데 왜 괴롭혔어?
우리 다 죽였어.
오희연 이 새끼.
이거야.
야, 희연아, 너 지금 뭐 하자는 거냐? 야, 씨발 통구를 까 안전하다고 했잖아. 희연이 뭐 하는 애야 이거?
야, 얘들아, 얘들아.
육각이 이 새끼 너 맛있게 준비했구나.
슈발라마.
야, 언캔도 아직도 앞으로 다시 모인다 오바.
아, 일단 내가 설명할게. 여기 혼자 그 새끼 육각이 새끼 반찬통 새끼가 깨벗고 혼자 있었고 무기도 안 들고 있었어.
뒤쪽이랑 다 숨어 있었는데 이걸 못 봤어?
일단 한 대 맞아. 희연이 한 대 맞긴 해야 돼.
야, 맞잖아 이거 혁규야.
맞긴 해야 돼. 맞긴 해야 돼.
어? 존나 안전하게 무방비하게 그냥 들어왔는데.
정말 미안해.
내가 할게 혁규야.
어, 마무리해 너.
씨발 진짜. 어? 정신 안 차리지 그냥. 오희연이.
어, 미안해.
씨발 그냥 진짜 희연아. 어? 희연아. 아, 경찰 이 씹새끼는 전화를 30통을 하는 거야.
야, 투박이 나한테 전화한다. 예, 경찰관님 무슨 일이시죠?
예, 혁규 씨, 그 두 분 왓소 베소 씨랑 도따꺼 씨 시청으로 좀 와달라고 좀 예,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아 근데 저 궁금한 게 있는데 도따꺼 씨랑 어떻게 대화를 하세요?
예, 예. 저희 그냥 뭐 중국어로 <laughs> 이제 제 중국어를 이제
아니 이분한테 전화했더니 자꾸 Only Chinese 막 이지랄 하시더니 자꾸 이제 중국어만 하셔갖고 뭐 대화가 안 돼가지고. 예.
예, 알겠습니다. 한번 제가 연락되면은 한번 그쪽으로 가보라고 해보겠습니다.
예. 예, 예, 감사합니다.
예.
해가지고.
어?
예,
아린 누나 무슨 일이야?
학교 바빠?
아니, 나 지금 일중인데 왜?
아니 뭐 혹시 어디 누구랑 싸워? 그 싸우는 상대가 우리랑도 적이면은 뭔가 좀 알려주려고 그래.
그 혹시 육각이라는 친구.
아, 육각이?
어.
육각이 잘 알지. 걔 맨날 경찰서 오잖아.
그래? 그럼 육각이 위치 체크되면 문자 줄 수 있어?
혁규야. 아, 무조건이지.
확인.
만남의 광장
문자 기다릴게.
애들 찾으러 안 갑니까? 흩어져서 찾아야 되는 거 아닙니까?
찾아야지. 갈 거야, 갈 거야.
아 그리고 수키네가 도와준다 했어요.
나 갈 거야 지금.
도와준다 했어?
입은 애들 수키네 한 4명 정도가 마주치면 말해준다고 했고.
형님 DP라는 회사에서 도와주겠다고 합니다.
일단
오케이.
어.
일로 일단 모여서 우리가 출발해야지. 따로 다니다가 또 혼난다고.
야, DP는 동필이 아니야?
DP? DP 잠깐만. DP가
야, 두식이 씹새끼야.
내가 봐도 동필이네.
두식아, DP는 동필이네 아니냐?
어 씨발. 죄송합니다 형님.
두식이 씨발놈 당장 떠나와.
<laughs>
박수 박수. 보자 보자니까 이 새끼야.
상상도 못했습니다.
그러네. 전혀 없네.
DP는 내가 클럽에서 곡괭이로 찍어 죽여버린 동필이가 수장의 클랜 아니야.
죄송합니다 형님.
가자.
저희 그럼 일단 만남의 광장 쪽부터 가겠습니다.
아, 가자 가자. 육각이 한번 전화해볼게 이 새끼. 어, 전화 잘 되네.
혁규야 이 슈발라마 왜 이 새끼야?
육각씨.
말 속여?
왜 이 슈발라마?
대화로 조금 풀고 싶거든 우리가.
대화로 좀 수상한데 냄새가?
수상한 게 아니라 대화로 우리가 한 번씩 주고 받았으니까 나는.
꼬름한데.
왜냐면은
냄새가 너무 나네. 두리안 냄새가.
아니, 그러니까
야, 치료해줘 간호사들.
야, 병원으로 와라 오바. 육각이 지금 병원일 것 같다. 아까 간호사 얘기를 했거든 통화하는데. 육각씨라고 있나요 여기?
들어갈게요.
김육각 하겠습니까?
숙기 전화 안 되는.
야, 아지트에 대기 타고 있을 수 있다. 조심해라 오바. 다 같이 가자 입구에서.
진입 천천히 하겠습니다 형님.
야, 따거 먼저 들어가 봐. 야, 판다. 야, 판다 시원하다. 판다. 판다. <laughs> 아니다, 들어갔어 판다. 없어?
야, 누구 있냐? 누구 있으면 나와.
야, 없어?
형이 산.
아니 여기 아지트로 다 불렀는데 애들이 없는데 쇼?
이 새끼가 갑자기 저 전화를 안 받네?
왜 이 슈발라마?
김육가 이 개 어디야?
야, 이 개 슈발라마 간다고 지금.
빨리 와 이 새끼야.
빨리 와.
야, 일단 온다고는 하는데 이 새끼들이 구라핑인가 모르겠네.
애들 온대.
밖에 싸우고 있어. 다 같이 나가자.
가자! 어디 갔어? 뭐야?
어딨어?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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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한 명 잡았습니다.
네.
야, 이 새끼 같은 놈들 저기서
잡아, 잡아. 야, 이 새끼 정동필이 있다. 정동필이.
잘 들어라. 정동필 내가 뭐가 쌌다. 두 명 잡았다. 앞에 연합 중이다 걔네.
연합 중, 연합 중.
정동필이랑 육갑이랑 연합이다.
여기 있는데?
정동필이 죽여 이 새끼. 이 새끼 확킬 쳐 이 새끼 정동필이 개새끼.
병원에서 정동필 태어나면 바로 또 죽이 준비하겠다 오바.
아니,
저 누군데?
뺀 것 같습니다.
연초동 씨.
입구에 EMS밖에 없습니다.
왔니? 육각이?
마.
육각이 왔니? 이 개새끼 죽여!
야, 경찰, 야, 이 씨발라마 이거 안 잡고 왜 지나치?
개새끼 죽여. 개새끼야 이 새끼 죽여. 개새끼 죽여. 건캔두가 개똥으로 보여 이 새끼야?
야, 이 개새끼들아.
야, 포즈 취해. 인스타 박제하게 이 새끼. 야, 이거 이 새끼 박제해가지고 동필이한테도 보내.
씨발람들아 사진 찍지 마 이 새끼들아.
하나,
둘, 셋. 김치.
야, 동필이한테 연락 왔다.
뭐래?
저희 맞아, 따고 형님 납치됐다고 아까 무전 왔었습니다.
따고 납치됐어?
야, 어딘데 어디?
따고 형님 위치 어딥니까?
해변가로 납치당했다 오바.
해변가로 납치당했다.
해변가. 야, 또박이 모시기 바소레미오 너네 좋았다.
정확히.
야, 동필이한테 연락 왔다 얘들아.
동필이 뭐래?
야 씨발!
왜?
해변가에서 꾸러기 꿀고 있어 혁규야.
<laughs> 어떻게 하고 있는데?
야, 문자 봐봐 이 새끼야. 야, 그냥 싹 다 출동 준비해.
해변으로 갈까요?
자, 건캔두 해변가 8001 8001에 우리 따거가 잡혀있다. 즉시 모이길 바란다. 야, 동필한테 전화 한번 해드려볼게.
근데 따거 지금 말할 수 있습니까?
<laughs>
8분까지 오랬지.
정동필이 개새끼야!
김혁규 이 개새끼야!
기다리고 있어. 따거 죽이지 마. 따거 손끝 하나 건드려봐.
8분까지 안 오면 따거 머리통에 구멍 뚫린다. 그것만 알아도. 2분 남았다.
좀 밀어, 씨. 밀어. 개새끼들 밀어, 밀어.
야야, 왜 내렸어 이 새끼야!
나는 전자 제일 앞에서 싸워. 제일 앞에서. 제일 앞에서. 제일 앞에서. 제일 앞에서. 어!
야야야! 정동필이 정동필이.
이게 뭐야?
우리 팀 이겼냐, 오바?
혁규야, 너가 좆같이 싸워서 졌다. 뭐 차에서 왜 내렸냐, 오바?
차에서 내려서 미안하다, 오바.
내가 봤을 때 스타팅 멤버 4명 빼고 지금 다 잡혀갔어. 따고가 중국말로 계속 <laughs> 개지랄하는 거 들렸어. <laughs> 계속 살려주니까 살려줬는데 중국말로 계속 개지랄하는.
정동필이 개새끼 변호사로 풀려났습니다.
야, 정동필 잡으러 가자.
터지기 일보 직전이다 이거.
야, 4시까지 총격전에도 봐줄 거래. 경찰이 알아서 즐기도록.
없어?
정비공 콜을 해.
정비공인 사람.
야, 씨발 이 새끼.
너 정비공이야?
너네 공격도 났습니다. 씨발.
개새끼 죽어 죽어.
뭐야?
야, 타 타 타 타 타 타 타 타 타
정비공이야, 준혜야.
정비 좀 해줘.
타 타 타 타 타 육각이.
뭐야? 야, 이 새끼들아.
너 많이 바빠?
뭐야? 야, 누구야? 너야?
저 아닙니다. 무슨 소리? 아니, 모릅니다. 저 모릅니다.
저 새끼입니다. 거기인데 이 슈발람.
누구야?
이 새끼가 또 때렸습니다. 이 슈발람 이거. 주경대야 돼. 이 슈발람만 내려 이 개새끼야.
미안.
내려 이 개새끼야.
아,
슈발람.
잠깐만요. 멈추세요.
이 슈발람아 맴매 이 개새끼야. 이빨을 올라보 입박경철이다 이 슈발람 그냥. 아.
야, 이 미친년 아니야 이거. 야, 이 또라이잖아. 이 또라이 아니야 이거. 야, 경찰도 앞에서 총을 쳐쏘고 있네.
이런 미친놈.
닥쳐 이 슈발람.
죽어. 내가 너 태어나면 다시 또 이 개새끼야. 개새끼. 이 개, 이런 쌍뚱바가지 없는 새끼야.
야, 이 슈발람아.
죽어 이 개새끼야. 이 개새끼야.
야, 일어나서
이게 대기빵이다 이 새끼야. 오늘 하루는 여기서 마무리하는 거야 확실하게. 주먹전 시작!
시작.
이 존나 약해 보이는 새끼가 이거. 족밥 새끼. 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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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고 두, 세 대, 네 대, 다섯 대 이 새끼야, 여섯 대, 일곱 대 이 새끼야.
아니 내가 먼저 때렸는데 이게
이런 벌레 같은 놈 존나 못 싸우네. 너 살아나면 우리 아지트로 쳐와서 무릎 꿇고 사과한다, 알겠어? 우리의 주적은 이제 정동필이다. 육각이는 벌레 컷 했으니까 신경 안 써도 된다, 오바.
확인했습니다.
그럼 우리의 주적은 4시까지 싸움이 가능하다, 합법적으로.